안녕하세요. 제믿기 티비를 섬기는 이재기 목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쉽게 말해 인격체인 내가 또 다른 인격체인 예수님과 관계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예수님은 살아계신 인격체이시기 때문에 그런 관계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늘의 질문은 어떻게 예수님과 개인적이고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믿음이 있어야 관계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믿지 못하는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형성합니까? 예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며 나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모르는 사람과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는 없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주인이 되어 내 뜻대로 살아가는 반역자요 죄인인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구세주이심을 온 천하에 증명하셨습니다. 또한 그분의 부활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이라는 희생제물을 기쁘게 받으셨음을 세상에 공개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여 기꺼이 목숨을 버리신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요 주님으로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믿어야 합니다. 그냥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동원한 전인격적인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그분과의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만약에 잘 믿기지 않으면 계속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믿음을 가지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으로 인해 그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았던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님의 완벽한 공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동안 우리의 죄로 인해 소원했던 그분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 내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나를 영적으로 다시 살려주십니다. 거듭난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또한 우리 안에 오신 성령님은 예수님과 그분의 영광과 영적인 세계에 대해 우리 마음의 눈이 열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새로워지고 영적인 눈이 뜨이면 예수님은 더 이상 이론이나 개념이 아니라 실제가 되고 내 안에 살아있는 인격체가 됩니다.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시기 때문에 나는 그 예수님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느끼는 것이죠. 개인적인 교감도 가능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주님의 기쁨과 슬픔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를 위해 해주신 그 일로 인해 그분을 신뢰하게 되고 사랑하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예수님과 나는 더 이상 남남이 아니라 서로 알고 알려진 존재가 됩니다. 마치 남녀가 연인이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일반적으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고 하는 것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원한다면 가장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요 주님이심을 진심으로 믿고 그분의 십자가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관계를 가로막았던 죄 문제가 해결되고 주님과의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그냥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고 당신의 존재와 삶을 그분께 의탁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결혼식을 할 때 상대방을 다 모르더라도 상대에게 자신을 주고 그에게 나를 의탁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인격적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다는 아닙니다. 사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명실상부하게 예수님과 더 깊은 인격적인 만남을 가질 수 있게 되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인격 대 인격으로 소통이 가능할 것입니다. 기도로 내 생각을 말씀드리고 성경 말씀과 성령님을 통해 그분의 생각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개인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십시오. 방해받지 않는 시간과 조용한 장소를 택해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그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내 사정을 진솔히 말씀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분의 임재와 마음을 느껴보려고 하십시오. 그런 것들을 통해 소통이 일어나며 주님을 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신비한 현상을 바라거나 늘 짜릿한 감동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친구나 배우자와 만날 때 그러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없더라도 만남은 이루어집니다. 신비하거나 짜릿하지 않다고 해서 만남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개인적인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 개인적이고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게 되고 그분과의 관계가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제 좀 이해가 되셨나요? 만약에 당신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마음을 열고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래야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그치지 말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당신과 개인적으로 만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생생히 살아계시는 주님을 만나 그분을 더 알아가고 관계가 더 깊어가는 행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